오딘에게 추방당한 로키는 복수를 다짐하며 공허의 마물들을 깨웠다. 그렇게 신이 감내해야 할 비극적 운명은 잔인하게도 인간에게서부터 시작되었다. 그리고 이제 그 비극을 피할 곳은 어디에도 없다. 할 수 있는 건 이 땅의 모든 종족이 함께 맞서는 것뿐. 신조차 예측할 수 없는 이 전쟁에서 남은 희망은 오직 하나. 부디 오딘의 은총이 우리와 함께하길. MMORPG 신의 영역에 다다르다.
오딘, Valhalla Rising.
안녕하세요. 카카오게임즈의 조계현입니다. 지금까지 오딘 발할라 라이징을 기다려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오딘을 개발한 라이언하트 스튜디오와 함께 쇼케이스를 통해 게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딘은 최고의 그래픽과 기술력을 선보일 MMORPG로 북유럽 신화 속 광활한 오픈 필드를 PC와 모바일로 모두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PC 플랫폼에서는 한층 더 높은 그래픽으로 오딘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딘은 북유럽 세계관을 중심으로 방대하고 깊이 있는 스토리를 통해 몰입도 높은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딘, 토르, 로키 등 신화 속 신들과 다양한 종족들이 함께하는 박진감 넘치는 전투와 높은 자유도를 기반으로 한 전략적 플레이는 기존의 MMORPG와는 다른 새로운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먼저 게임을 접해본 유저로서 오딘은 단연코 2021년 최고의 MMORPG가 될 것이라고 자신합니다. 이에 걸맞은 높은 수준의 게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라이언하트 스튜디오와 카카오게임즈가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의 김재영입니다. 저는 MMORPG의 본질은 수많은 유저들이 자신이 플레이하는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다른 유저들과 경쟁하며 때로는 싸우고 때로는 협력하며 커뮤니티를 통해 더 크게 성장해 나가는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MMORPG의 본질이자 저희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만들어가는 세상입니다. 2014년 블레이드라는 게임을 통해 모바일 액션 RPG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면 이제 오딘, 발할라 라이징을 통해 MMORPG의 새로운 정점을 찍는 게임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게임의 세계관과 스토리를 만들어감에 있어 가장 중점을 둔 것은 다양한 영웅들이 서로 혼돈하고 갈등하며 누가 선인지 악인지 모르는 세상, 그 속에서 유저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바로 그러한 역동적인 세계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북유럽 신화의 상상력 넘치는 웅대한 세계관, 다양한 영웅들과 기괴한 몬스터들, 모두가 파국을 맞는 비극적인 스토리 등은 충분히 매력적인 소재였습니다. 여기에 오딘만의 신화적 재해석을 가미하여 저희 게임이 추구하는 새로운 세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오딘, 발할라 라이징을 통해 유저 여러분들은 오딘, 토르, 로키 등 다양한 영웅들과 함께 북유럽 신화 속 세계를 마음껏 탐험하며 정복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저희가 게임을 만들어감에 있어 도전 과제로 삼은 것은 모바일과 PC의 한계를 뛰어넘는 최고의 full 3D 그래픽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3D 스캔 및 모션 캡처, facial morphing 등 다양한 기술적인 시도를 통해 현존 최고 4K 이상의 그래픽을 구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게임들이 여전히 채널로서 분산된 사실상 MMO를 할 수 없는 환경에서 플레이되고 있지만 저희는 모든 유저들이 한 공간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진정한 오픈 월드를 구축했습니다. Seamless 환경을 통해 여의도 면적보다 큰 다양한 대륙들을 로딩 없이 어디든 자유롭게 모험하는 진정한 MMORPG의 매력에 빠져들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북유럽 신화 특유의 어두운 분위기를 살린 기괴하고 고한 몬스터들이 등장하며 그들과의 전투 또한 강렬하고 적나라한 표현을 가미하여 진정한 성인 취향의 MMORPG를 만들어냈습니다.
나아가 함께 플레이하는 재미를 극대화한 파티 플레이와 인스턴트 던전은 물론 수백 명의 유저들이 함께 싸울 수 있는 전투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 진정한 MMORPG의 세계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2021년 유저 여러분들은 저희 오딘 발할라 라이징을 통해 MMORPG의 정점을 경험하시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개발 총괄을 맡은 이한순입니다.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기본적으로 전사 계열의 warrior, 마법 딜러 계열의 sorceress, 대인전에 능한 rogue, healer 계열의 priest, 이렇게 네 종류의 클래스가 존재하며 이 클래스들은 모션만 다른 딜러가 아닌 각기 완벽히 다른 역할을 수행합니다. 뿐만 아니라 각각의 클래스는 전직을 통해 상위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고 각각의 전직 클래스는 완전히 다른 전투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클래스를 오딘 발할라 라이징에서 플레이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클래스들은 각각 active skill들과 passive skill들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들은 클래스의 역할과 특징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유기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에서는 단순히 자동 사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스킬 이후에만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연계 스킬, 그리고 특정 상황에만 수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조건부 스킬이 있어 전투를 더욱더 다채롭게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만의 스킬 콤보를 구성하여 가장 효율적인 전투 방법을 만들어 나갈 수 있어 기존의 MMORPG에서 느낄 수 없었던 전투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기본적인 길드 시스템은 물론이고 길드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길드원들이 합심하여 보스를 잡는 길드 협동 던전이 있으며 유저들끼리 팀을 이루어 한 전장에서 대규모 혈투를 벌이는 발할라 대전을 통하여 앞으로 다가올 공성전을 미리 체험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오딘 발할라 라이징에서는 최고의 신들과 유저들이 대립하는 컨셉에 맞게 토르와 로키 같은 북유럽 최고의 신들과 대적할 수 있는 필드보스 raid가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 매우 위험하여 유저나 길드 간의 긴밀한 협동을 통하여 신화 속 전설의 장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파티 유저들끼리 서로 도와 최종 보스를 물리치는 instance 던전 형태의 4인 파티 던전을 통하여 PC 시절 즐겼던 MMORPG의 감성을 고스란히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앞서 계속 강조해왔던 로딩 없는 넓은 seamless field에서 유저들은 거의 모든 지역을 제한 없이 다 갈 수 있으며 벽을 기어올라 건물 지붕을 올라갈 수도 있고 그 지붕에서 뛰어내리면서 공중 탈 것을 타고 드넓은 맵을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호수를 헤엄쳐 폭포 뒤에 숨겨진 보물을 찾을 수도 있고 NPC가 물속에 빠뜨린 장난감도 구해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탐험과 자유도를 통해 단순 자동 사냥과 레벨업 일변도를 벗어나 콘솔의 open world 게임을 즐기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것 이외에도 월드보스 raid, 거래소 등 다양한 콘텐츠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개발진들은 최고의 게임을 제공하기 위하여 많은 고민과 노력을 이어갈 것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서비스와 운영을 맡고 있는 이시우입니다. 출시 전임에도 불구하고 오딘에 대한 많은 관심과 기대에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서비스 운영 방향과 사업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오딘을 통해 여러분들께 MMORPG의 본질적 재미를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유저 여러분들께서는 게임 외적인 요소에 전혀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 없이 오직 오딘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체적으로 개발한 솔루션과 적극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게임 내 생태계를 해치는 불법 프로그램과 abusing 행위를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분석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게임과 관련된 정보들을 가감없이 제공하며 정직한 자세로 소통하겠습니다. 적극적인 피드백 반영과 주기적인 밸런스 조정을 통해 항상 여러분들을 향해 열려있는 게임이 되도록 노력하며 특정 클래스를 선택한 분들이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의 업데이트 또한 양보다는 질적인 부분에 집중하여 단순히 숙제 컨텐츠가 아닌 플레이와 성장의 재미를 드리겠습니다. 오딘은 스마트폰의 편리함과 PC의 감동을 모두 안겨드릴 수 있도록 멀티 플랫폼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딘을 통해 최상의 그래픽으로 개발한 광활한 오픈 필드에서 개인과 집단, 협동과 경쟁을 통해 도전과 성장의 즐거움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6월 29일 모바일과 PC 플랫폼에서 정식 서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울러 오늘부터 카카오 사전 예약 페이지에서 서버와 캐릭터명 사전 선점이 시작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기대에 보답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쇼케이스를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이 불멸의 존재였다면 자신을 지켜줄 군대도 필요 없었겠지. 이곳은 신조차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곳. MMORPG 신의 영역에 도전하다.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울 자는 아무도 없다. 가장 강력한 무기를 지닌 신일지라도.
이곳은 신조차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곳. MMORPG 신의 영역에 도전하다.
오딘 Valhalla Rising.
사전 예약 중. 당신의 이름으로 쓰여질 거대한 북유럽 신화. 신화가 될 당신의 이름을 선점하라. 6월 2일 사전 캐릭터명 선점 오픈.
오딘 Valhalla Rising.